지금 부평구 중심이라든지 부천정만 나가도 요 정도 평수면은 삼억 중반, 부천은 사억까지 갑니다.
그렇죠.
일억 이상 저렴한 집이니까 합리적인 금액대로 내 집 마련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집 꼭 주의 깊게 보시고 집프로티비로 연락 한 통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솔직하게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프로TV 솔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현장은요, 양창향 구조가 굉장히 인상적인 쓰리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위치는 인천 부평구 청천동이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 총 한 개 동에 십이 층 오십 세대를 갖추고 있습니다. 주차시설 같은 경우에도 일 층에 필로티, 지하 주차장까지 완벽하게 잘 갖춰져 있으니까 주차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고요. 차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게 부평 아이씨가 차량으로 이 분이면 올릴 수가 있어요.
네.
경기권 이렇게 돌아다니기도 굉장히 좋고, 여기서 이제 부평 아이씨 올린 다음에 신월 아이씨 빠져서 여의 지하철도 들어가면은 여의도, 뭐 서울 중심부까지도 한 이십오 분이면 갑니다.
그쵸.
굉장히 편리하게 다니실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인천 일 호선 갈산역과 서울 칠 호선 산곡역을 모두 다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어.
그 딱 접점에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하철 타고 다니시는 분한테도 굉장히 합리적이다.
음.
그리고 주변이 거의 이미 신도시급 인프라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와, 살기 굉장히 좋습니다.
네.
저도 지금 여기 지금 딱 사 년째 살고 있는데 사는데 정말 만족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집만 마음에 드시면은 이 집 하시는 거 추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집 같은 경우에는 층수별로 가격은 아주 약간씩 상이합니다.
네.
이억 중반대 정도부터 지금 금액이 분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층으로, 최고층으로 올라가셔도 어차피 이억대입니다.
어.
삼억대까지 가지 않습니다. 앞자리 무조건 이자로 만나볼 수 있는 오늘 집 실입주금도 이천만 원대부터 맞춰놨으니까 솔프로랑 전실부터 한번 차근차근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집프로티비로 전화 한 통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솔프로랑 전실부터 한번 보실게요. 네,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은 일단 양쪽으로 수상한 친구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한쪽으로는 신발장이 세 칸, 한쪽은 자기 피알을 하네요. 대형 팬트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
이 대형 팬트리 공간 안쪽으로 널찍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져 있거든요.
네.
이 안쪽에 잔짐 넣고 위로 선반장 같은 거 올리시면은 이렇게 쫙 수납도 할 수 있게, 밑에는 창고처럼 쓸 수 있게 공간 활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전실에서 들어오면은 이렇게 복도 공간이 연출이 되는데요.
네.
길쭉하고 널찍한 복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쭉 복도 공간 있고, 여기 일괄 소등 스위치가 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밖에 나갔다 들어오실 때 이걸로 켜고 끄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방 세 개와 욕실 공간이 쫙 붙어 있고 주방 거실 공간이 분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가장 끝에 있는 우리 집 일 번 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일 번 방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환하게 반겨주고 있고요. 방 사이즈는 지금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와서 보시면 더 넓을 거예요.
맞아요.
카메라 앵글에 안 나오는 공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제가 한번 찍어 드릴게요. 자, 일 번 방 사이즈는 사천이백에 삼천오십오 나옵니다.
음.
저 옆으로 숨겨진 공간이 많다라는 거겠죠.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침대를 꼭 이쪽으로 안 놓으시더라도 반대쪽으로 놓으시고 저쪽에 장을 짜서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창도 환하게 뚫려 있고 채광도 굉장히 밝은 편이라는 거, 집이 어둡지가 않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집은 저층 고층 어디를 가셔도 view 차이만 살짝 날 뿐이지 막힌 곳이 전혀 없어요.
네.
이것 또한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이 안쪽으로 공간 살짝 더 있는 공간 보여드릴게요. 네, 이 공간 쪽으로 전 장을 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 오.
여기 이제 파우더룸 공간 꾸며 놓으시고 옆으로 붙박이장 쫙 넣으시면 열 자 이상의 파우더룸 공간 별도로 준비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쁘게 만들어지겠다.
어, 맞아요. 이게 지금 사실 디스플레이를 요 방식이 아니라 붙박이장 애초에 넣어놨어도 좋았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안쪽으로 있는 우리 집의 세컨 욕실입니다.
맞아요. 네.
세컨 욕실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세면세족 하시고 용변 보시기에는 전혀 부족하지 않은 공간 연출해놨고요. 수납 공간까지 빠짐없이 다 갖춰져 있으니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일 번 방에서 나와서 나머지 두 개의 방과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방들부터 그냥 싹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안쪽 들어오시면은 우리 집의 순서상 이 번 방이고요. 길쭉길쭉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이천삼백삼십 나오고요. 세로 길이가 삼천백사십오 나옵니다.
오, 그렇죠.
길이감이 좋죠. 그러니까 충분히 여기도 붙박이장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붙박이장 열 자 이상 넣으시고 침대 매트리스가 이렇게 들어가면은 공간 활용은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할 수가 있을 거고, 아니면은 붙박이장 넣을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은 뭐 이렇게 책상 같은 거, 피씨 같은 거 놓을 수 있게 한쪽에 마련해 주시고 침대 넣으시고 옷장 같은 거 넣어 놓으시면 딱 알맞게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한쪽으로 열 자 이상이 넉넉하게 넘어가기 때문에 어떻게 쓰셔도 좁다는 느낌은 들지 않을 겁니다.
어이, 그럼요.
각 방들 복도가 다 그렇게 강마루 시공이 되어져 있어서 좀 따뜻한 느낌 주고 있고요.
네.
그 바로 옆에 있는 우리 집의 이제 순서상 삼 번 방. 크기는 옆방이랑 거의 비슷한 느낌 들어갈 거고요. 약간 더 큰 느낌도 드는 것 같네요, 여기가 육안상으로.
네.
자, 한쪽 길이가 삼천백오십 나오고요. 한쪽은 이천사백칠십 나오네요. 여기도 공간은 굉장히 넉넉합니다. 잘 나왔어요.
맞아요.
매트리스 크게 넣으시고요. 이쪽에다가 책상, 옷장 다 들어가고도 공간이 좀 남을 것 같아요.
네.
여기도 사이즈가 넉넉한 편입니다.
아.
방 세 개를 지금 연달아서 보셨잖아요.
그렇죠.
어디 하나 열 자가 안 넘어가는 방이 없어요.
그쵸, 그쵸.
오히려 한쪽은 막 열네 자까지 돼.
네.
엄청나게 방들이 큼직하게 잘 나왔다는 거, 요 점 인지해 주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반대쪽으로 복도 옆에 저희가 욕실 붙어 있었잖아요.
네.
욕실도 한번 마저 보셔야죠.
맞아 봐야죠.
그렇죠. 욕실 안쪽으로는 정면으로 일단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저렇게 홈이 파져 있고요.
오.
좌측으로 세면대, 좌변기, 거울형 수납장을 몰아놨습니다. 샤워할 때 양옆으로 물 튀기지 않게 공간 활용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거 좋네요.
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으로는 우리 집의 이제 주방 공간입니다. 복도 공간 쪽에 방 다 몰아놨고 주방 거실 이렇게 완전히 분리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고, 저 같은 스타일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좀 많이 분리해 놓은 스타일.
어. 네.
여기 막 이렇게 분리를 해놨습니다. 주방 공간은 큰 기역자로 준비를 해봤고요. 식탁 자리 나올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와 있고요.
이 상판 쪽에 무선형 충전기와 유에스비 단자도 나와 있어요. 지금 현재 제 핸드폰을 올려놨는데요.
그렇죠.
제가 여기 들어왔을 때 배터리 오십이 퍼센트로 들어왔는데 지금 오십팔 퍼센트, 오십구 퍼센트까지 찼습니다.
네.
어, 금방금방 급속 충전까지 되는 유용한 기능이 있고요.
오. 그러네.
별도의 콘센트, 싱크볼, 상부장, 하부장 넉넉히 준비를 해봤고, 한쪽으로는 이렇게 가스레인지 삼 구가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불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사용하시면 되고, 전기레인지 필요하신 분들은 교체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냉장고 자리도 넉넉히 많이 나와 있으니까 뭐 양문형 냉장고 두 대나 아니면 포도어까지도 들어갈 것 같아요.
그쵸.
공간은 굉장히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까 팬트리 공간이 있었지만 우리 집에 다용도실도 또 추가적으로 있어야겠죠. 자, 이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양쪽으로 약간 나뉘어져 있거든요.
그렇죠.
좌측 쪽으로는 워시타워 들어갈 수 있게 공간 딱 알맞게 뽑아놨고요. 이 오른쪽으로는 여유 공간, 창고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 빨래바구니라든지 잔짐 같은 거 놓고 활용하시면 딱 알맞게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안쪽에 있는 철문 쪽으로는 보일러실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어.
실외기실 겸 보일러실로 준비가 되어져 있으니까 실외기, 보일러, 공개도 이 안쪽에서 바로 편리하게 관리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는 우리 집의 다용도실까지 보셨습니다.
방에서 똑 떨어지니까 좋네요.
그렇죠, 그렇죠. 완전 분리를 해놨고, 이제 이 주방 공간과 또 별도의 거실 공간이 나오게 되잖아요.
음.
요 정도 거실 공간.
야, 개방감이.
이 길이감이 그리고 엄청 좋아요. 이 한쪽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지금 커튼 쳐져 있는데 밑에까지 통창이거든요.
맞아요. 어.
픽스창으로 만들어 놨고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양창이라고 말씀드렸지만 픽스창 하나에 여기 샤시, 저기 별도 샤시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문이 또 두 개가 따로따로예요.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창이 세 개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삼창이네요.
삼 창이요. 양창이자 삼 창으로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천장으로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도 워낙 크다 보니까 대용량으로 박아 넣어 놨고요.
네.
그리고 전열 교환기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길이감이 오천삼백팔십 나오고요. 이 폭감이 삼천삼백칠십 나옵니다. 야, 이거 공간 활용하려면요, 이렇게 소파 놓고 티비 놓고 하셔도 괜찮아요. 물론, 물론 이것도 괜찮은데 아예 분리를 해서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렇죠. 그러네요.
여기를 절반을 쪼개서 이쪽 별도로 쓸 수 있게 공간 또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 어린 자녀분 있다라고 하면은 놀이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 이쪽을 거실 공간, 이 안쪽은 또 티테이블 같은 거 하나 놓으시면은 밖에 보시면서 차 한 잔 마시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이런 문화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셔도 충분할 정도의 길이감을 가지고 있는 오늘 집의 거실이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제 주방, 거실, 방 세 개, 그리고 다용도실, 팬트리까지 다 보셨는데 이 집이 분양가가 이억 중반대부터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양가 정말 합리적인 금액이고요. 지금 부평구 중심이라든지 부천정만 나가도 요 정도 평수면은 삼억 중반 부천은 사억까지 갑니다.
그렇죠.
일억 이상 저렴한 집이니까 좀 저렴한 금액으로 내 집 마련하고 싶으신 분들, 근데 또 작은 평수는 싫어, 나는 면적이 어느 정도 컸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옵션상이 빠지는 것도 아니고 인테리어가 빠지는 것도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고 입지 조건이 빠지는 것도 아니고요. 모든 걸 다 잘 갖추고 있는 집이니까 합리적인 금액대로 내 집 마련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이 집 꼭 주의 깊게 보시고 집프로티비로 연락 한 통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솔프로랑 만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상단에 노출되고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 주신 다음에 저 매물번호 몇 번 받습니다 말씀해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집 안내까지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두려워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집 보러 꼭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솔프로는 여러분들이 연락 주시는 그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녕.